튀니지의 한 유대교 회당 근처에서 총격 공격이 발생해 최소 5명이 숨졌다고 튀니지 국영통신 TAP가 수요일 튀니지 내무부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국방부는 제르바에서 발생한 이번 공격으로 보안 요원 3명이 사망했으며, 이 중 1명은 중상을 입고 병원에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튀니지 외무부는 수요일 성명에서 30세의 튀니지인과 42세의 프랑스 국적의 방문객 2명도 총격의 희생자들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외무부는 이번 공격으로 사망한 튀니지 시민은 이중 이스라엘 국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외교부는 사망자의 가족들과 연락을 취하고 있으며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 외무부는 "우려스럽고 깊은 슬픔"을 표현하며 "악의적인 공격"을 비난했습니다. 보안군에 의해 살해된 총격범의 신원은 현재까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공격은 유럽과 이스라엘에서 수백 명의 유대인들이 모여드는 제르바 섬을 매년 순례하는 가운데 발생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라 그리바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오래된 유대교 회당이며 섬의 중심부에 있는 존경 받고 상징적인 위치입니다. 그것은 거의 1,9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유대인 사원의 자리에 지어졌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당국은 공격 동기를 밝히지 않았지만 이슬람 무장단체들은 이전에 제르바 순례지를 목표로 삼았으며 다른 공격을 감행했다고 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공격 중 하나는 2002년 알카에다 무장세력에 의한 트럭 폭탄 테러로 21명의 서방 관광객이 사망하여 향후 몇 년간 유대교 회당의 보안이 강화되었습니다.